첫 소식입니다. 경남 미래 오십 년 대비 전략사업으로 추진하는 항공국가산단과 나노융합 국가산단 조성사업이 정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최만림 경남도 미래산업본부장이 브리핑을 통해 이십팔일 한국개발연구원으로부터 항공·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를 최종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비용 대비 편익 부분에서 기준인 일을 넘어 항공 일 점 사사, 나노융합 일 점 일구로 나왔습니다. 종합평가에 의한 경제성, 공공성, 수익성 등 평가에서도 기준인 영 점 오를 넘는 항공은 영 점 육삼사, 나노융합은 영 점 오칠일의 결과가 나와 사업 시행이 바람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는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에 따라 국토교통부의 국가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시 등 모든 행정 절차를 마무리해 국가산단 조성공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한편 두 개의 국가산단이 마무리되면 이십사조 구천오백구십칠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와 팔만 육천팔백이십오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생길 것으로 전망됩니다.